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소비자와함께 청년위원 김미연입니다. 우리는 크고 작은 병들을 치료하기 위해 병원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터 총 6회에 걸쳐 병원을 이용할 때 꼭 챙겨야 할 정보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고 있는 100세 시대에서 슬기로운 의료생활의 방송의 목적은 소비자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할 것은 병에 걸리지 않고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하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인의 적, 만성질환과 그 원인인 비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병에 걸려 병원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것보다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오늘은 강북 삼성병원 가정의학과 강재헌 교수님을 모시고 현대인의 적, 만성질환의 원인과 예방, 그리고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를 보면 평균 수명보다 건강 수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일까요?
네, 사실 요즘 뭐 평균 수명이 늘어났다 얘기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에서 최장수국 그 반열에 들어갈 정도로 평균 수명은 길어졌거든요. 근데 문제는 질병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기간이 긴 거죠. 사실은 아프면서 오래 사는 유병 기간이 길어서 수명이 길어지는 것보다는 무병장수하는 기간이 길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큰 질병이 없이 건강하게 생존하는 기간을 건강 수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건강 수명을 늘리는 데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히 최근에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질환 이런 질환들은 대부분 그 기저에 과도한 체지방의 증가, 즉 비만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건강한 체중 조절, 그리고 이를 위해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교수님은 우리나라 최고의 비만 치료 선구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교수님이 보시기에 요즘 비만에 대한 인식은 어떤가요?
예, 비만에 대한 인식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말 그대로 치료가 필요한 질병으로서의 비만이 있고요. 또 하나는 미용적인 측면의 비만이 있죠. 그런데 사실 지금 중요한 점은 체중 증가가 실제 질병을 유발하는 그런 비만, 어떻게 보면 비만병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요. 그러면서도 이 비만이 강조가 될 때 일부 젊은 여성들이 외모 때문에 날씬한데도 뺄 체중이 없는데도 더 다이어트를 하는 이런 좀 무리한 다이어트 쪽은 또 지양하는 이제 그런 두 가지 측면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저도 비만하면 살을 빼서 예쁜 몸매를 만들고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정도로만 생각하지 질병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비만의 원인은 많이 먹고, 운동 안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술과 담배를 많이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비만이 질병이라면 의학적으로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사실 비만이 질병이라는 거에 대해서 또 반론을 제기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체중이 좀 증가하는 게 왜 질병이냐. 근데 사실 지금 병원에 다니는 분들 중에 혹시 부모님들 중에 어떤 질병으로 병원에 다니시는 분이 있나요?
아, 네. 저희 어머니도 당뇨가 있으셔서 네, 그 약을 드시고 계세요.
당뇨, 예, 그러시죠.
네네.
예, 당뇨병 또는 고혈압, 또 고지혈증.
고혈압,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질병 때문에 약을 드시고 있는데 이걸 드시는 이유가 뭔가요? 특히 고혈압 같은 경우는 약을 드시나 안 드시나 본인이 불편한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드시는 이유는 고혈압을 치료를 안 할 경우에 나중에 심장질환이나 또는 안과질환, 또 콩팥질환 같은 합병질환이 생기기 때문에 약을 드시는 거죠. 이렇게 보면 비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만 자체가 외모적인 미용 측면 말고라도 비만이 심한데 방치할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심지어는 암까지 굉장히 많은 질병을 유발하기 때문에 비만은 하나의 그 자체가 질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만 그 자체가 고위험군 질병이고 만병의 근원이라면 비만으로 발생하는 질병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우선 비만이 유발하는 제일 근본적인 문제는 고혈압이라든지 또는 고지혈증, 또 당뇨병, 지방간 이러한 만성질환이 먼저 생깁니다. 이 질병들이 오래 지속이 될 경우에는 2차적으로 전신의 동맥에 동맥경화가 오게 되는데요. 그 때문에 심장의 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기면은 협심증, 심근경색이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뇌졸중 또는 뇌출혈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또 최근에는 비만 자체가 전신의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유방암이나 대장암, 갑상선암, 신장암을 비롯한 다양한 암을 유발한다는 보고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바로 비만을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적절하게 식사 조절을 하고 운동을 함으로써 섭취 열량을 줄이고 소비 열량을 늘려서 적정 체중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근데 문제는 옛날하고 달리 운동을 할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그죠? 사방에 너무나 맛있는 음식을 쉽게 구할 수 있고, 또 그런 음식이 대부분 고열량 음식이기 때문에 사실은 문제가 됩니다. 특히 요즘 문제가 되는 것은 젊은 사람들의 식생활이 서구화됐다는 거죠. 예전에 된장찌개에 김치에 국에 밥을 먹는 것보다는 햄버거라든지 여러 가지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게 문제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비만 문제가 점점 해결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생활 부분을 다시 예전에 건강한 균형식으로 바꿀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규칙적인 운동을 해가지고 과거에 비해 부족한 운동량을 좀 채우는 그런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면서 비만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혈압이나 혈당이나 간 기능, 고지혈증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셔서 이런 질병이 나타난다면 조기에 관리하고 치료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비만은 단순히 살쪄서 보기 싫은 것이 아니라 아주 위험한 질병이라는 인식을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도록 노력하도록 합시다. 이것이 건강 수명으로 행복한 삶을 연장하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요? 오늘은 강북 삼성병원 가정의학과 강재헌 교수님을 모시고 현대인의 만병의 근원인 비만의 원인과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 및 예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시 강재헌 교수님을 모시고 비만 치료와 함께 병원에서 수술이나 시술을 권유받았을 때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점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강재헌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사실 의료인의 입장에서는 그 수술이나 시술의 효과, 어떤 도움이 되는지와 함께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지를 같이 자세히 설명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나치게 효과만 강조하고 부작용에 대해서는 거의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한번 다른 의견을 더 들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비만이 아닌데 미용을 목적으로 과도하게 체지방을 제거하는 그런 미용 수술 같은 경우는 효과와 부작용에 대해서 잘 숙지를 하고 할 필요가 있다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